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융합보안대학원의 조형민이라고 합니다. 이번 쪽강의 동영상에서는 주제가 Intel Xeon 씨피유의 interconnect 트래픽 분석을 통한 코어 위치 판별이라는 주제로 간단한 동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이번 동영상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many core 씨피유들, 요새는 CPU 하나의 서버급의 경우에는 뭐 열 개가 넘어가는 수십 개 정도의 코어가 있는 씨피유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 소-, 코어 하나의 CPU 안에서 그 상대적인 시-, 어, 각각의 씨피유들의 위치가 생각했던 것과 달리 공개가 돼 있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분석을 하는 방법을 저희 최근 연구를 통해서 밝힌 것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이 그림이 이제 인텔에서 지금 나오는 서버급 씨피유죠. Xeon Scalable 씨피유의 첫 번째 세대 그리고 두 번째 세대, 가장 최근에 나온 건 세 번째 세대이고요. 그리고 첫 번째 세대, 두 번째 세대, Skylake와 Cascade Lake 세대에 해당하는 씨피유의 전체 그 코어들의 위치를 나타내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되게 여러 가지, 여러 개의 씨피유들이 이 차원의 mesh 형태로 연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CPU 코어 개수가 늘어나면서 이전 세대까지는 어, ring interconnect 구조라고 해서 여러 개의 씨피유들이 선형적으로만 연결된 구조를 사용하다가 이제 스키, Skylake 세대부터는 인텔이 이제 scalable, 어, Xeon Scalable이라는 용어를 쓰기 시작하면서 구조가 많이 바뀌었는데요. 그때부터 이제 mesh 구조, 구조를 사용한, 어, interconnect 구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에서도 보이듯이 코어의 위치가 어디에 있다는 것은 알고 있는데 그게 몇 번 코어라는 것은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희 여-, 이번 연구를 통해서 실제로 보신, 보-, 어, 밝힌 바에 따르면은 같은 모델의 씨피유라 하더라도 그 코어의 위치는 각각의 개체별로 다른 경우를 밝혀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코어의 위치가 다른 것이 보안과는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자, 물론 이것들이 보안과, 어, 관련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어, 가능성이 있는데 본 연구에서는 가장 이제 보여드리기 쉬운 종류 중에 하나인 thermal covert channel이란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rmal covert channel이란 거는 이제 covert channel이라고 한 지금과 같은 경우를 가정하는데요. 공격자가 있고 이제 공격자가 sender와 receiver로 나누어서 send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critical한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지만 외부와 세계 통신할 수는 없고, 반대로 이제 리시버 같은 경우에는 외부와 통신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할 때 이렇게 둘이 완벽하게 privilege separation을 통해서 이제 서로 통신할 수 없다고 그러면은 이 민감한 정보에 접근 가능한 쪽과 이제 통신할 수 있는 쪽에 데이터 교환이 불가능하다면은 민감한, 민감한 정보를 이제 운영체제나 시스템 레벨에 차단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만약 이 둘이 그 separation을 뚫고 통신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보안상의 취약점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안상의 취약점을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thermal covert channel이라는 게 있습니다. 만약 이제 이 sender 쪽에서 자신이 보내고자 하는 정보를 이제 그 제대로 된 이제 데이터 교환 방법이 막혀 있으니까 이제 자신의 활동을 통해서 열을 발생시키고 그거를 리시버 쪽에서 thermal 센서를 통해서 temperature 센서 같은 걸 통해서 그거를 해독할 수 있다고 하면은 이 둘 간에 이제 은닉 채널, covert channel을 발생시켜서 보안상의 취약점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러한 공격을 하고자 하면은 이제 sender와 리시버가 각각의 코어가 이 전체 이차원 공간에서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알아야지 이런 것과 같은 thermal covert channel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자, 물론 이 thermal covert channel 같은 경우에는 다른 보안 위협들에 비해서는 대처하기는 상당적으로 쉬운 편이긴 합니다. 이제 사용자 레벨에서 이제 temperature 센서를 액세스하는 거를 단순히 막아버리게 되면은 이런 공격은 일차적으로 방어할 수도 있고요. 아예 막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제 뭐 resolution을 낮춘다거나 하는 방법으로 대응할 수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렇지 않은 경우를 하더라도 이런 temperature 센서 액세스가 막혀 있는 경우를 하더라도 정확한 CPU 코어의 위치를 알 수 있다고 하면은 이제 external covert channel, 이 CPU 자체의 열 활동을 감지해서 이제 외부에서 이 CPU 안에서 어떤 작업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으로도 사용될 수가 있겠죠. 만약 코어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고 한다면은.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런 코어 위치는 그 Xeon 씨피유의 경우에는 의외로 제대로 공개가 되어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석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제 그 각 코어들 간에 이루어지는 데이터 통신을 관측을 해서 그게 어떤 패턴으로 이루어지는지를 파악을 하고 그것을 이제 사용해서 이제 코어 위치를 판별하면 되겠다라는 계획을 세웠는데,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실은 이게 쉬운 방법이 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여러 가지 이제 난점들이 있어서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작업이었지만 요거를 우리가 저희가 어떻게 해결하였는지 그리고 이런 아이디어가 다른 곳엔 어떻게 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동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challenge에 관해서는 이제 각각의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일단은 첫 번째 얘기해 드리는 게 이제 저희가 이 트래픽의 위치, 트래픽 모니터링을 통해서 이제 코어 위치를 판별을 할 때 이제 Uncore Performance Monitor라는 이제 퍼포먼스 카운터를 사용해서 이제 트래픽의 양을 잴 텐데요. 이 퍼포먼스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CHA, Cache Home Agent라고 하는 레벨 쓰리 캐시, last level cache에 있는 카운터를 사용해서 사- 측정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사용되는 아이디와 오에스에서 보고 있는 코어의 아이디가 서로 다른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같은 서로 다른 이 매핑 패턴은 뭐 앞으로 말씀드리겠지만 한 CPU 안에서 고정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니, 아, 하나의 CPU 종류에서 고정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같은 모델의 씨피유라 하더라도 이 매핑도 서로 다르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challenge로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이와 같은 코어 타일에서 이 코어들이 전부 다 활성화된 상태로 있는 게 아니라 코어 개수에 따른 모델에 따라서 서로 비활성화되어 있는 모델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 이차원 격자에는 총 스물여덟 개의 코어 위치가 있는데요. 이 스물여덟 개 코어를 다 쓰는 큰 configuration의 코어도 있지만 이 중에서 예를 들어 열여섯 개만 active 코어가 위치를 하고 나머지 열두 개의 코어는 disable 된 형태의 씨피유도 존재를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단순히 이제 그 트래픽 모니터링을 통해서 쉽게 해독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저희가 해결했던 어려운 문제점은 이제 코어들이 그 좌우가 뒤바뀐 형태의 코어들이 있어서 이것들이 트래픽 모니터링을 더 어렵게 하는 것이 있었는데 요거에 관해서는 뭐 간략하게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렸듯이 오에스에서 보는 코어의 아이디와 하드웨어에서 보는 코어의 아이디가 일단 서로 다른 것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저희가 완벽하게 매핑을 끝낸 다음에 그 씨피유의 코어 아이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왼쪽에서 보는 거는 이제 오에스에서 보는 코어의 아이디이고 오른쪽에 있는 까만색 숫자는 이제 하드웨어에서 보는 코어의 아이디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에스에서 보는 것과 그 하드웨어에서 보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서로 아예 다른 위치에 존재하게 되고요. 오에스에서 만약 영 번과 일 번 코어에다가 내가 thread 두 개를 위치시키겠다 그러면은 영 번과 일 번이라고 해서 서로 옆에 바로 붙어 있는 게 아니라 OS 영 번은 여기, OS 일 번은 여기, 심지어 오에스에서 바라보는 오 번 코어는 이렇게 멀리 있게 되죠. 이렇게 오에스에서 보는 것과 이 하드웨어에서 보는 것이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로 했던 것은 이 OS 코어의 아이디와 하드웨어에서 보는 씨에이치에이 아이디를 어떻게 연결시킬지 요거에 대한 것을 해결을 했는데요. 첫 번째로 저희가 했던 거는 이제 그 이것도 비슷한 아이디어인데 트래픽을 발생시켜서 어느 경우에 이제 OS 코어 아이디와 그 하드웨어 아이디가 같은지 다른지 이렇게 본 것입니다. 즉, 이거 어떻게 된 것이냐면은 이제 OS 코어 아이디에서 해당하는 차 아이디에 트래픽을 발생시키고 만약 이 OS 코어 아이디와 OS 코어 아이디와 하드웨어 아이디가 같다고 그러면은, 서로 같은 매핑이라고 그러면은 이 주변으로 트래픽을 발생시키지 않겠죠. 그러면은 이 안에서만 트래픽이 발생되니까 이 mesh 네트워크에 트래픽이 발생되지 않을 거고, 만약 오에스가 바라보는 코어 아이디와 이제 대상이 되는 하드웨어 모듈 그 슬라이스가 다르다 그러면은 이렇게 트래픽 패턴이 발생하게 될 것이므로 이런 트래픽 패턴의 형성 여부에 따라서 어느 OS 코어 아이디가 이제 하드웨어 아이디와 매칭이 되는지를 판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일단은 모든 조합을 통해 테스트를 해서 어느 OS 코어 아이디가 어떤 하드웨어 아이디에 매핑이 되는지를 일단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저희가 우선 첫 번째로 한 게 아마존 AWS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많은 종류의 CPU instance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통계적인 자료를 획득하기 위해서 여러 씨피유를 대상으로 하려면 그 씨피유를 모두 다 살 수는 없으니까 다행히 이제 클라우드에서도 특히 bare metal instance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 시스템이라 하더라도 이런 퍼포먼스 모니터와 같은 하드웨어 리소스에 바로 접근이 가능하게 되고, 그런 instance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세 가지 종류의 이제 어, Xeon 씨피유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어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런 OS 코어 아이디와 하드웨어 아이디가 매핑이 전 모델의 모든 instance에 대해서 동일하게 검출이 된 것도 있지만, 어떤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같은 모델 번호를 가진 CPU 안에 있다 하더라도 OS 코어 아이디와 이제 그에 해당하는 하드웨어 아이디가 서로 다른 경우가 꽤 많이 발생, 발견된 것을 보았습니다. 즉, 이렇다는 것은 내가 어떤 특정 모델 씨피유의 매핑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같은 모델 씨피유이지만 서로 다른 데서 산 모델이라고 하면은 서로 다른 매핑을 가질 수도 있다는 게 되겠죠. 일단 이런 게 저희가 첫 번째로 발견한 것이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린 이제 어려운 점은 이제 코어 중에 이렇게 완벽 disable된 코어가 있습니다. 이런 disable된 코어 같은 경우에는 이런 mesh에서의 트래픽을 모니터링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단점이 있고요. 세 번째로 말씀드렸던 어려운 점이 이제 코어들 중에 이제 각 그 홀수 번째의 열에 있는 코어들은 좌우가 뒤바뀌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트래픽이라 하더라도 여기서는 오른쪽 채널, 하지만 여기서는 좌우가 뒤바뀌어 있으므로 왼쪽 채널, 여기서는 오른쪽 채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채널이라는 관측 결과를 얻게 됩니다. 반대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왼쪽으로 가는 거라 하더라도 여기서는 왼쪽이지만 여기서는 오른쪽, 왼쪽 이런 식으로 어느 방향으로 가든 간에 왼쪽, 오른쪽이 뒤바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그런 패턴이 분, 관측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로 방향의 패, 트래픽 패턴은 어디에서 관측을 하든 이게 왼쪽으로 가는 건지 오른쪽으로 가는 건지 구분이 불가능한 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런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해결한 거, 그 접근한 방법은 요거를 아이엘피, Integer Linear Programming이라고 불리는 문제로 이렇게 공식화를 해서 이 아이엘피를 풀어주는 solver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결한 것입니다. 일단 저희가 이 아이엘피 프로그램을 formulate한 과정 자체는 복잡하니까 간단히 설명드리자고 하면은 일단 각 코어들에 대해서 이제 그 row 위치 그리고 column 위치, 행과 열의 위치를 나타내는 variable들을 생성을 하고, 그리고 이 mesh에서의 트래픽은 dimension order routing을 따르게 됩니다. Dimension order routing은 routing 알고리즘 중에서도 굉장히 단순한 알고리즘인데요. 항상 이 Xeon 씨피유에서는 세로 방향의 이동을 먼저 한 뒤에 가로 방향의 이동을 나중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제 그 언제나 이제 세로 방향의 트래픽이 발생하는 것은 항상 소스와 같은 칼럼, 같은 열에 위치하는 것이고, 가로 방향의 트래픽이 발생하게 되면 그건 항상 이 끝나는 지점과 동일한 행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런 constraint를 주어서 이제 소스 위치와 그 세로 위치를 맞추고 가로 방향 트래픽과 이제 end 부분, 싱크 타일과의 위치를 맞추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조건을 주게 되고, 그리고 또 저희가 하는 게 bounding box constraint라고 해서 이 중간에 소스로부터 싱크에 이르는 모든 path 중간에 나오는 모든 코어들은 이런 dimension order routing에서는 이런 bounding box 안에 위치하게 되겠죠. 그런 constraint도 주게 됩니다. 그런 bounding box constraint가 이제 세로 방향에 대해서는 그 constraint를 주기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트래픽 방향이 위쪽 방향이면은 이제 소스보다 싱크가 위쪽에 있는 것이고, 반대로 트래픽 방향이 아래쪽이면은 소스가 싱크보다 위쪽에 있는 것이 되니까요. 자, 그런데 하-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로 방향의 트래픽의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코어가 제대로 된 코어, flip된 코어, 제대로 된 코어, flip된 코어처럼 이제 번갈아 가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어느 경우든 오른쪽 가는 트래픽이든 왼쪽으로 가는 트래픽이든 right 채널과 left 채널이 번갈아 가며 나오게 됩니다. 이거는 그 해당하는 트래픽만 봐서는 이게 왼쪽으로 가는 트래픽인지 오른쪽으로 가는 트래픽인지 일단은 구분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constraint는 저희가 ILP problem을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들어서 이제 여러 개의 constraint를 동시에 주고 그리고 그 constraint들 중 하나만 참이 될 수 있도록 하는 constraint를 줌으로 인해서 풀었고, 이런 ILP constraint와 함께 이제 objective function을 줘서, 이 objective function은 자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을 텐데 일종의 그 one-hot encoding을 만들어서 그 지금까지 봐왔던 그 트래픽 패턴과 합치될 수 있는 이제 가장 minimal한 mapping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그 objective function을 주게 되고, 이 ILP solver가 이제 각 코어들 사이에 모든 pair들 사이에 트래픽 패턴을 주게 되면은 이제 각 그 매핑될 수 있는 패턴을 찾아내게 됩니다. 자, 이런 거를 통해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CPU 종류에 대해서 각각 백 개의 instance들에 대해서 코어 위치를 발견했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여러 가지 패턴을 그 발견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팔일이사엠 CPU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일부 패턴 같은 경우에는 자주 관측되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 보여드리는 패턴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백 개 중에 오십삼 개에서 발견되긴 했지만 그래도 다른 패턴 뭐 그거 자체로도 하나의 패턴만 있다는 건 아닌 게 되겠죠. 그래서 패턴 이 번은 열여덟 개, 패턴 삼 번은 다섯 개, 패턴 사 번도 다섯 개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여러 개의 패턴이 발견됐습니다. 즉, 한 가지 모델의 씨피유에 대해 mapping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그게 다른 CPU 종류에는 전혀 적용이 안 된다는 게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이렇게 CPU 위치를 알게 되면 정말로 그게 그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thermal covert channel 같은 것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 간략한 실험을 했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보여드리는 것은 이제 한 씨피유에서 이제 씨피유를 두 가지 모드로 나눠서 그 열을 발생시키거나 발생시키지 않는 거를 구- 했습니다. 즉 스트레스를 주게 되면 어떤 씨피유에서 어떤 복잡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씨피유의 temperature가 올라가겠죠. 그러다가 이제 작업을 하지 않는 사이클이 되면은 그 temperature가 내려가겠죠. 그러면 한 씨피유에서 이렇게 thermal fluctuation이 일어나면은 그 옆에 있는 씨피유에서는 temperature 센서를 통해서 자기까지 전해지는 이제 열의 propagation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여기서 보면은 이 두, 두 번째 줄에 있는 그래프가 이제 첫 번째 줄에 있는 코어에서 첫 번째 줄에서 보여주는 코어에서 이제 이런 thermal fluctuation이 일어났을 때 그거를 sensing을 한 결과입니다. 이거는 특별히 다른 걸 아- 사용한 건 아니고 CPU 내부에 있는 temperature 센서를 통해서 measure 측정을 한 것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옆에 있는 코어에서 temperature가 올라가면은 그 바로 있는 옆에 있는 코어에서도 temperature가 올라가고, temperature가 내려가면은 이제 덩달아서 내려가고, 올라갈 땐 덩달아서 올라가고 이런 패턴을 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바로 옆에 있는 것에서는 이 소스에서 주는 영과 일의 데이터를 거의 대부분 정확하게 decoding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여기서 이제 점점 더 멀어지게 되면은 소스에서 destination까지 정보 거리가 점점 멀어지게 되면은 이런 thermal fluctuation이 아무래도 제대로 관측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한 칸 옆, 두 칸 옆, 세 칸 옆에 있는 이 코어에서는 어느 정도는 측정이 되긴 하지만 많은 경우 제대로 측정이 안 돼서 정확한 영과 일의 신호를 decoding하지 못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이렇게 그 코어의 위치에 따라서 이런 thermal fluc thermal covert channel의 그 실현 가능성이 이제 달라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걸 저희가 좀 더 다양한 경우에 대해서 측정을 해봤는데요. 이제 이 가로축은 이제 얼마나 빛을 빠르게 보내는지, 그래서 요 빛 전송 폭이 되겠죠. 이게 짧으면 짧을수록 더 많은 정보를 보낼 수가 있는 대신에 이제 노이즈가 그만큼 많이 낄 것이고, 네, 해당하는 bit error rate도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bit per second가 늘어날수록 error rate는 높아지는 것이 보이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거리가 작을수록 거리가 높은 곳에 비해 error rate가 훨씬 낮은 것을 볼 수가 있겠죠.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코어의 sender와 리시버의 위치를 정해줄 수 있다고 하면은 이제 그런 many core CPU 상에서 thermal covert channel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다른 것으로는 단순히 sender 위치를 하나씩만 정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sender와 여러 개의 리시버를 이렇게 전략적으로 배치를 한다면은 훨씬 더 높은 전송률을 달성하면서도 낮은 error rate를 기록을 할 수가 있는 게 되게 됩니다. 네, 이번 강의에서는 이제 Xeon 씨피유의 상대적인 코어 위치를 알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저희 방법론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이제 동영상보다는 실제 저희 논문을 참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해당하는 논문이 DATE 이천이십이 학회에 발표될 예정이니 곧 내년 초에 발표되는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